민수기 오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문둥병자와 모든 유출병이 있는 자와 죽은 자들로 더럽혀진 자들은 누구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남녀 모두를 내보내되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로 그들의 진영을 더럽히지 않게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거하느니라 하시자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에다 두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였더라. 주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사람들이 범하는 어떤 죄를 범하여 주를 대적하여 잘못을 저지르면 그 사람은 유죄니 그때 그들은 자기들의 행한 죄를 자백하고 그는 자기의 허물을 원금과 더불어 갚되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허물을 저지른 그 사람에게 줄지니라. 그러나 만일 그 사람에게 친족이 없어서 허물을 갚지 못하며 그 허물을 주께 곧 제사장에게 넘겨 갚도록 하되 속죄의 숫양으로는 말지니 그것으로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제물의 모든 거룩한 것은 제사장의 것이 될지니라. 모든 사람의 거룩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나 그의 것이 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그에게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떤 사람이 그녀와 성교하였으나 그 일이 그녀의 남편의 눈에 숨겨져 드러나지 아니하여서 그녀가 더럽혀지고도 그녀에게 증인이 없고 그녀가 그런 일로 붙잡히지도 않았을지라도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고 그녀가 더럽혀진 경우나 아니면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나 그녀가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며 그때 그 사람은 자기 아내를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서 그녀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을 에바에 에바를 제물로 드릴 것이며 그 위에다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넣지 말지니 이는 그것이 질투의 제물이요 기억의 제물이니 죄악을 생각나게 하는 것임이라. 제사장은 그녀를 가까이 불러다가 주 앞에 세우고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떠다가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취하여 그 물에 넣고 제사장은 그 여인을 주 앞에 세우고 그 여인의 머리에 쓴 것을 벗게 하여 기억의 제물 즉 질투의 제물을 그녀의 양손에 넣고 제사장은 저주를 일으키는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맹세를 시켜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아무도 너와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불결하게 되지 않았으며 너는 저주를 일으키는 이 쓴 물에서 면하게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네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였으면 이라고 한 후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저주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 주께서 네 허벅지를 썩게 하고 네 배를 붓게 하실 때 주께서 너를 백성 가운데서 저주와 맹세가 되게 하실 것이라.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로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허벅지를 썩게 하리라 하며 그 여인은 아멘 아멘 하고 말할지니라. 그 제사장은 이 저주 말을 책에다 써서 그 쓴물로 그것을 씻겨내어 그 여인으로 저주를 일으키는 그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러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쓰게 되리라. 그런 후에 제사장은 그 여인의 손에서 질투 제물을 취하여 주 앞에서 그 제물을 흔들고 그것을 제단에 드릴 것이며 또 제사장은 제물 즉 기억의 제물에서 한 줌을 집어서 제단 위에 사르고 그 후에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할지니라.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한 뒤에 만일 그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자기 남편을 거역하여 범죄하였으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녀의 배가 붓고 그녀의 허벅지가 썩을 것이며 그녀가 자기 백성 가운데서 저주가 되리라. 만일 그 여인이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하면 그녀는 자유롭게 되어 임신하게 되리라. 이것이 질투 법이니라. 아내가 자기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할 때나 혹은 질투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며 아내를 주 앞에 세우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이 모든 법을 실행할지니라. 그러면 그 남자는 죄악으로부터 무죄할 것이며 그 여인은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라 하시니라. 아멘.